안녕하십니까. 큐지아이에스를 활용해서 어, 법정 경계선을 지도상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Google Earth에서 볼 수 있는 KML 파일로 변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국가공간정보를 다운받아야 되므로 국토교통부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먼저 로그인, 로그인이 안, 어, 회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회인, 회원 가입을 하신 후 어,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천백삼십사 개의 dataset을 찾았습니다. 예, 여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치 지형도도 있고 연속 지적도. 예, 쭉 내려오시면은 오늘 필요한 법정 경계 시군구, 예, 법정 경계 읍면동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법정 경계 시군구를 어, 데이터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준일자가 팔월 이십사일, 파일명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좌표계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우리가 Q, 큐지아이에스에서 불러올 때 좌표계를 설정해 줘야 되므로 어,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지알에스 팔십의 중부 원점 이십만, 오십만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예, 이렇게 다운받으면은 이 파일이 나옵니다. 예, 압축을 해제하면은 예, 이렇게 파일 세 개가 생기게 됩니다. 예, 이 파일 세 개는 먼저 QGIS 웹브라우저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흔히 탐색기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음, 압축을 해제한 이 파일에 보시면은 어, 파라메타, 메타데이터, 미리 보기 속성값이 있습니다. 예, 이를 통해서 어, 기본적인 어, 데이터의 속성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shape 파일이고요. 어, 이 레이어의 형태는 폴리곤입니다. 폴리곤. 레이어 객체 수는 이백오십이 개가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속성에서 이백오십이 개가 되겠습니다. 예. 글자가 깨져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데이터 소스 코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것은 큐지아이에스에서 변경을 해주면 되므로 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미리 보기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이것을 어, 큐지아이에스로 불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rag and drag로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좌표계 선택이 나오는데, 어, 우리가 좀 전에 보셨지만은 중부원점입니다. 예, 위도 삼십팔 도의 기준점입니다. 백이십칠 도, 이십만, 오십만. 그래서 우리가 이피에스지가 오일팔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선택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떻게, 어, 이 좌표계가 맞는지, 어, 지도와 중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티엠에스 포 코리아에서 다음에 satellite를 선택했습니다. 예, 지도입니다. 이렇게 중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속성에 스타일에 일단 채우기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깥선을 좀 밝은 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 굵기는 영 점 사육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역을 확, 확, 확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계선에 맞는 것이 좌표계가 잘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서 시군구의 명을 한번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에 들어가셔가지고 라벨을 누르십니다. 이렇게 글자가 깨져 나옵니다. 예, 이것은 속성에 들어가셔가지고 일반 정보에 data source code가 있습니다. 이것을 시스템으로 변경합니다. 적용을 누릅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글자가 깨지지 않고 잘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는 전국의 시군구가 표시되는데, 어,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지역만 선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저는 오늘 울산에만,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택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만은 대표적인 방법으로, 편리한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폴리곤으로 객체 선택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폴리곤을 왼쪽 마우스를 통해서 선택 지역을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은 울주군, 중구, 남구, 동구, 북구, 울산광역시만 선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고 속성 탭을 열기를 누릅니다. 예, 그러신 다음에 선택된 개체만 표시. 그러면은 울산시만 표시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나옵니다. 나오신 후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예, 형식은 쉐입 파일입니다. File name은 탐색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울산시입니다. 여기에서 인코딩에 선택된 개체만 저장을 클릭합니다. 예, 확인을 눌렀습니다. 예, 됐습니다. 여기서 속성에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음 위성 지도를 띄워 올리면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예. 이 상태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형식에서 KML 파일로 변환시킵니다. File name을 모두 선택을 누릅니다. 인코딩에. 그리고 여기 좌표계를 더블유지에스 팔십사, 예, 사십삼, 이피에스지 사삼이육입니다. 클릭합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Google Earth를 열고 울산시 KML 파일입니다. 열기를 누릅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북구가 되겠습니다. 중구, 남구, 울주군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